San Diego 국제공항 인근 아파트 단지에서 가정폭력 용의자가 경찰을 향해 총을 쏘며 다섯 시간여 동안 경찰과 대치극을 벌였습니다. 이 대치극으로 공항 도착 예정이었던 항공기들의 착륙이 수시간 동안 지연되기도 했습니다. 에스더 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경 San Diego 국제공항 린드버그 필드 인근 아파트에서 가정폭력 신고가 접수돼 출동한 경찰을 향해 용의자가 총격을 가하며 대치극이 시작됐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이 아파트 내부를 수색하는 도중 용의자가 경찰을 향해 총격을 가했습니다. 경찰을 향해 총을 쏜 용의자가 경찰과 다섯 시간의 standoff를 마친 후 총을 아파트 창문 바깥으로 던지면서 경찰에게 항복했습니다. 용의자가 일반 총보다 성능이 훨씬 강력한 라이플 총으로 쏜 총알들은 경찰들과 몇 인치의 거리로 빗나갔습니다.
When the officers arrived on scene, they began taking uh, rounds when they approached the, the, the apartment.
스와트팀이 총격 사건 후 현장에 도착했으며 인근 주민들을 안전한 장소로 대피시키고 인근 학교를 폐쇄하고 아파트 인근 차량 통행을 전면 차단했습니다. 용의자가 라이플 총으로 현장에서 일 점 육 마일 거리에 있는 국제공항 착륙 항공 루트인 허공을 향해 수차례 총격을 가하자 연방항공안전청 에프에이에이는 공항 출발 항공기들의 이륙만 허용하고 도착 항공기들의 착륙을 중단시켰습니다. 오후 한 시쯤 경찰은 용의자가 기다리고 있던 아파트 옥상을 둘러쌌고 경찰은 용의자에게 항복을 하라고 권유했습니다. 오후 두 시쯤 용의자는 총을 아파트 창문 바깥으로 던지며 경찰에 투항해 다섯 시간여 만에 대치극을 끝냈습니다. 용의자의 아파트 건물에서 같이 살던 이웃 주민들은 타이터스 콜베스로 신원이 밝혀진 용의자가 평소 친절한 사람이었다며 이 사건을 믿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He's very polite. His girlfriend's very polite. For this to happen, it's it's hard to it's hard to believe.
It was sad.
경찰은 타이터스 콜베스는 이 아파트에 거주하지 않으며 가정폭력 신고 여성은 이 아파트 거주자라고 밝혔습니다. San Diego 국제공항의 항공기 착륙은 두 시 삼십 분부터 재개됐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에스더리입니다.